저희가 오늘 지금 준비한 상품은 총 3가지 컬러고요. 원래는 5가지 컬러예요. 그래서 블랙, 화이트 기본 컬러죠.
네. 컬러 너무 잘 나왔다.
네. 네, 블랙, 화이트는 기본 컬러니까. 네, 그리고 이게 딥핑크, 그 다음에 핑크, 소라 이렇게 3가지예요.
이 딥핑크가 매력이 있더라고요.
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냥 반팔 소매가 아니거든요.
네.
이제 오부 기장이라서 이제 가릴 땐 딱 가려주고, 네, 네.
네. 팔 지켜졌나요? 잘 지켜졌죠?
여기 끝에 보면 프릴이 들어갔어요.
네.
끝단에. 그래서 팔 라인이 되게 예뻐요. 네, 옆에도 예쁘고 지켜줄 뿐만 아니라 정말 꾸며줘요.
네.
예. 그리고 이 옷의 제일 장점이죠. 이렇게 가운데에 골드 스틱이 들어가서 민мет하지 않고 이제 자켓 같은 거 걸쳐도 요게 딱 이제 프론트 라인에 딱 보이잖아요.
네. 네.
중간에. 그래서 되게 포인트로 되고, 네, 정말 요거는 물건이에요, 물건. 저희가 나시도 정말 대박이었지만 반팔도 지금 되게 대박이에요. 그쵸? 사이즈도 넉넉하게 나왔고. 네, 이거 정말로 물건인 게요. 슬랙스, 스커트, 그리고 약간 슬리브 민소매로 되어 있는 원피스에도 잘 어울리고요.
네. 네.
반바지, 청바지 다 잘 어울리거든요. 만져보시면 아시겠지만 폴리 소재가 차르르 하면서 너무 좋아요.
대단해.
그냥 싸구려 원단 아니에요.
가끔씩 고객님들께서 나 속상해.
네네.
나 이렇게 국내산으로 열심히 이렇게 준비했는데 너무 가격이 착하니까 의심하시는 분이 계셔요.
네, 착하다고 중국산 오해를 많이 하시죠.
그러면 저희 정말 서운합니다.
네네. 네, 100% 국내산, 네, 내수 상품이에요.
100%? 네. 네, 네.
그래서 만져보시고 입어보시면 딱 알아요. 네, 정말로 소재도 차르르 하면서 바느질이나 이런 것도 견고하게 정말 잘 들어갔고요. 이 소매 라인도 이렇게 어깨 라인이 들어가서 핀탁이, 그래서 소매 라인도 이거 막 이렇게 풍성하게 많이 들어가진 않았지만 잔잔하게 이렇게 어깨 라인 되게 예쁘고, 팔뚝도 너무 딱 적당해요.
네. 네네.
너무 길지도 않고 너무 짧지 않은 오부기장이에요.
저는 그리고 이게 컬러가 너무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네네.
컬러가 너무 다양하게 예쁘게 잘 준비가 되어 있어서 솔직히 코디를 물론 이제 스타일도 중요하고 디자인도 중요하지만 결정적으로 딱 전체적으로 보이는 건 컬러감이잖아요.
다양해서 좋죠.
근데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상의나 하의나 아니면 아우터에 딱 이렇게 내가 디자인 다 좋은데 흰색이 필요한데 흰색이 없어.
그쵸. 네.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근데 이거는 정말 필요한 그런 컬러로 준비를 잘한 것 같아요.
그쵸. 네, 여기저기 코디하기 좋은 그런 딱 컬러기 때문에, 네, 구성도 잘 나왔고, 저 딥핑크가 또 되게 요묘하면서, 네, 잘 없는 그런 약간 브릭 컬러 살짝 느낌 나는 그런 딥핑크이기 때문에 포인트로 입으시기도 좋고, 그러니까 이런 거는 깔별로 구매하세요.
네. 네. 맞아요. 네네.
정말로 잘 입으실 거예요.
아니, 고객님이 이렇게 옷이 이렇게 걸려져 있으니까 사실은 걸려져 있을 때는 많이 파인드 보이잖아요.
네.
그래서 사실은 이렇게 브이넥이나 이런 나시 랩으로 되어 있는 거 스타일 보여드리면 이렇게 얘기하시냐면은 이거 가슴 보이면 어떡해요? 그러는데 저 지금 저도 이제 어깨 여기가 라인이 큰 편이 아니라서 많이 이렇게 올라가진 않았거든요. 이 라인 따라서 고객님의 그 체형 따라서 조금 더 올라갈 수도 있는데 높이가 다른데 보통 저는 체형인데 지금 이렇게 너무 딱 진짜 좋은, 너무 이렇게 또 올라가면 답답해 보이잖아요, 여름에.
높이가 다르죠? 예. 적당해, 적당해. 예.
그리고 너무 파이면은 또 가슴 노출이 신경 쓰이고, 너무 적당하게 파임이 딱 있어서 이렇게 내려도 신경이 안 쓰여요. 이렇게 계속 활동을 하잖아요.
맞아요. 네네.
이거 입고 이렇게 딱 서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내리기도 하고 인사도 하고 해야 되는데 이런 부분이 너무
그러니까요. 인사성 바른 사람들 얼마나 좋아요. 예.
네.
정말 good 코디하실 수 있고 편하게 입으실 수 있는 그런 블라우스예요.
네네. 네. 그래서 지금 걸려져 있는 것보다 입으시면 이런 가슴 저기 브이넥 파임 높이면 조금 더 올라간다는 거.
네네.
네.
그쵸.
왜냐하면 고객님들 몸이 이제 바디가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네. 네.